사도행전 이십삼 장, 이십삼 장, 항상 이십삼 장 한다고는 앞에 했던 말씀하고 연결해서 한 장의 제목과 주제와 또 요지를 꼭 정해보는 것을 하고, 묵상은 오늘 본문의 묵상에 깊이 있도록 하고 그렇게 습관을 갖도록 하기 바랍니다. 어, 이 앞에, 어, 이십삼 장의 앞에 했던 이 말씀을 기억하면은 어, 제사장에게 예를 잘 갖추고 바리새인과 사두개인이 개인, 개인이 분쟁을 일으키도록 그렇게, 어, 사도, 사도 바울이 이제 전략과 계획을 써요. 그래서 우리가 복음을 전할 때는 성령의 능력으로도 하지만 인간의 지혜도 준비를 해야 된다. 그 다음에 그 앞서 사도 바울은 자기 헬라, 헬라어를 사용함으로써 천부장을 당황시켰어요. 아, 이 사람 함부로 건드면 안 되겠다. 그 다음에 너가 로마 시민권을 함부로 대하느냐, 뭐 죄도 없이 때리냐 해서 지금 천부장이 벌벌벌 떨고 있어요. 그래서 우리는 이 땅에 살아가면서 복음을 위해서 성령으로 사랑으로 하지만 이 땅에 나 복음을 위해서는 우리의 권위와 실력과 행사할 수 있는 능력을 길러야 되겠다. 음, 그런 메시지가 이십삼 장의 메시지입니다. 오늘 십이 절부터 이십오 절까지는 사도 바울을, 어, 살해하려는 음모, 그러니까 이것도 영적, 영적 세계까지 봐야 돼요. 사탄은, 어, 엔간한 건 봐줘요. 그냥 좀 한번 건드리고. 그런데 복음 전도를 위해서 기도하고 모이고 하게 되면은 거의 몸부림을 치고 거의 발악수란을, 발악을 칩니다. 지금 거의 발악을 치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그런 사탄의, 어, 발악광을 지금 보고 있는 겁니다. 십이, 십이 절부터 십오 절까지. 근데 십육 절부터 이십일 절은 하나님께서는, 어, 생질 조카, 외조카인데 외조카를 통해서 그 중요한 음모를 전달시키시죠. 성령이 바로 가르쳐 줄 수도 있겠죠. 이미 성령은 가르쳐 줄 만큼 큰 가르쳐 줬어요. 복음을 전하라. 복음을 전하라. 로마까지 복음을 전하라. 전 세계 복음을 전하라. 끊임없이 성령께서 음성으로 환상으로 보여주셨는데 하나님께서는 그것뿐만 아니고 우리는 성령의 능력으로만 아니고 이 세상에서 하나님이 우리의 삶 속에서도 하나님이 지시하시고 인도하시고 도우신다는 거예요. 사람을 통해서 그 정보를 가르쳐 주죠. 이십이 절부터 삼십일 절 마지막까지는 전체 하나로 보고, 어, 천부장과 천부장이 호위를 하죠. 호위를 사백칠십 명 어마어마한 천부장이 천 명의 군, 군사를 거느리는 사람인데 그 중에 사백칠십 명, 실제로는 한 육, 육백 명 정도가 가용 가능하다 역사학자들이요. 그 중에 사백, 육백 명, 사백칠십 명이면 전체를 동원해서 이렇게, 어, 사도 바울을 호위하는 모습, 또 총독, 그 총독, 총독은 이 당시에 이 유대 쪽에 시리아 쪽의 총독 벨릭스 총독, 로마 전체에서 가장 큰 총독이랍니다. 가장 큰 권한을 갖고 있대요. 그 총독이 사도 바울을 보호하는 그런 하나님, 이 세상의 제도와 이 세상의 사람과 이 세상의 정치와 나라와 국권과 또 자격을 통해서 하나님 반드시 복음을 전하신다. 그래서 우리는 이 땅에서 열심히 살아야 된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먼저 어, 시간 되는 때까지 어쨌든 일곱 시에서 일곱 시 일 분이면은 땡 할 테니까 어, 어, 십이 절을 읽겠습니다. 시작.
날쯤에 유대인들이 당을 지어 맹세하되 바울을 죽이기 전에는 먹지도 아니하고 마시지도 아니하겠다 하고.
예, 복음을 전하는데 가장 싫어하는 것이 사탄은 복음 전하는 겁니다. 그 복음을 전하는 사탄의 전략이 실제 사람을 통해서 이루어지는데, 사탄이 복음을 방해할 때 전략 중에서는 첫째는 당을 지은다 그랬습니다. 그래서 반드시 당을 지어, 공산당, 뭐, 당을 지어서 사탄의 전략이 만만치가 않아요. 굉장히 힘의 세력을 과시합니다. 오늘 대한민국에서도 교회를 죽이기 위해서 얼마나 그동안 많은 당들이 정치나 사회나 언론이나 또는 사회단체나 통해서 지금도 여전히 그러하고 있죠. 그 다음에 두 번째는 맹세한다 그래서 헌신합니다. 이 사람은 그냥 호락호락하는 사람이 예, 아니에요. 어, 어, 헌신합니다. 그 다음에 먹지도 않고 마시지도 않겠다. 이건 거의 결사적이죠. 그래서 이 세상에 복음을 전하기, 교회를 죽이기 위해서 사탄은 거의 결사적으로 당을 짓고 조직을 만들고 헌신시키는 그런 일들을 어, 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십삼 절에 보면 십삼 절 읽겠습니다. 시작.
이와 같이 동행한 자가 사십여 명이더라.
예, 사십 명이에요. 사십 명이 이렇게 결사대가 조직이 돼서 사십 명은 얼마나 큰 숫자일까요? 전 세계 공산당을 시작할 때 십구 명으로 시작했대요. 예수님의 제자가 몇 명이죠? 열두 명이죠. 이 사십 명은 어마어마한 일이죠. 복음을 그렇게 싫어한다. 그래서 내가, 어, 애매하게 영적으로 바, 바, 힘들고 나의 시, 삶도 힘들고 때로는 주위에서 나를 도와주지도 않고 사회나 직장에서 내가 불이익을 당하고, 이것은 바로 여러분이 영적으로 살고 복음을 위해서 살 때 오는 것이니까 너무 실망 안 해도 됩니다. 그 다음에 십사 절에 보면은 십오 절 읽겠습니다. 시작.
이제 너희는 내 사십을 거짓되이 여러 굴레 고속하면서 그와 함께 천부장에게 청하여 바울을 너희에게 데리고 오게 하라. 우리는 그가 가까이 오기 전에 죽이기로 준비하려니와.
어, 그리고 이들의 전략은 척하는 거예요. 척하는 거. 음모와 술수를 하죠. 음모와 술수. 그래서 심심하면은 교회와 목사들이 부조리를 터뜨려요. 거기 가운데 음모도 굉장히 많습니다. 이상이 꽃제비 같은 여자를 당회장에게 보내가지고 서로 그렇게 유혹을 해서 유혹을 해서 넘어가게 만드는 것도 실제 제가 목사니까 들은 바가 다는 아니겠지만 많습니다. 아, 북한에 데리고 가서 어, 이상한 어, 짓을 시켜서 그거는 뭐 루머니까 알 수는 없지만 그런 보고를 많이 받아요. 그리고 어떻게든 교회가 타락한 것을 드러내서 음모와 술수로 온 사회가 여당 야당 똑같습니다. 교회를 죽이는 전략은 공산주의, 어, 자, 민주주의, 자본주의 똑같아요. 교회를 죽이는 것은 단 공산주의는 우리를 숨을 못 쉬게 입을 숨, 숨을 막아버리니까 목을, 목을 쳐버리니까 어쩔 수 없이 공산당 먼저 반대를 하지만 악한 사탄들이 그런 일을 하고 있다. 그 다음에 전략을 갖고 있습니다. 가까우기 전에 숨어서 죽이려고 그러죠. 그러니까 이런 악한 사탄들의 영적인 전략들이 우리가 주님을 위해서 복음을 위해서 열심히 살 때 이런 것이 있다. 그렇지만 절대 걱정 안 해도 돼요. 왜요? 십육 절 읽겠습니다. 시작.
바울의 승질이 그들을
온 조직을 다 세상을 뒤엎을 만한 조직을 갖고 있더라도 하나님은 한 사람을 통해서 그것을 깨지고 쳐버립니다. 절대 걱정하지 마요. 하나님 말 한마디에요. 이 세상의 모든 음모는 다 사라지고 다 무너집니다. 공산주의 다 무너집니다. 예수, 예수를, 교회를 죽이는 모든 세력들은 다 무너집니다. 우리를 건들 수가 없어요. 바울의 생기를 처음 등장하고 없어지는데 이건 이모, 그러니까 이모, 그러니까 바울의 여동생의 조카로 보고 있습니다. 청년, 청년이 네 번이나 나오죠. 그래서 이 한 사람, 무명의 한 사람이 왔다 가요. 그래서 여기에 대해서 더 이상 언급이 없어요. 그래서 중요한 것은 한 사람, 한 사람, 한 사람을 통해서 하나님의 사탄의 권세를 다 깨뜨리신다. 우리가 하나님 복음을 위해서 살 때 우리에게 여러 가지 방해와 어려움과 환난과 이 세상을 들어오는 핍박과 그게 가정일 수도 있고 사회일 수도 있고 직장일 수도 있어요. 사업일 수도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하나님께서 한, 한 사람을 통해서 해결하시고 모든 문제를 해결하신다. 그 다음에 천부장이 도와주는데 이십삼 절 읽겠습니다. 시작. 이십삼 절 시작.
백부장 주를 불러 이르되 밤 제삼 시에 가이사랴까지 갈 고령 이백 명과 칠십 명과 창병 이백 명을 죽이라 하고.
예, 천부장이 백부장을 시키는데 <clears throat> 밤 세 시에, 예, 밤에 데리고 나가요. 그 다음에 <clears throat> 보병 이백 명이에요. 그 로마 군인 이백 명 엄청나죠. 기병이 칠십 명입니다. 이거는 말 타는 자예요. 그 다음에 창병, 검을 든 자가 이백 명이에요. 육, 사백칠십 명을 이 사도 바울을 보호하기 위해서. 세상으로 보면은 그냥 폐기물 같은 사도 바울, 사형수 같은 사도 바울을 해서 하나님께서 이 세상의 모든 힘을 동원해서 우리를 지키신다. 천군 천사가 우리를 지키시지만 하나님께서 이 세상에서 모든 것을 동원할 수 있는 인간적인 모든 걸 다 동원해서 우리를 지키신다. 할렐루야. 힘을 내셔야 됩니다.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총독, 그 최고의 총독에게 이렇쿵 저렇쿵 이렇쿵 저렇쿵 해서 삼십사 절 읽겠습니다. 시작.
총독이 읽고 바울더러 어느 영지 사람이냐 물어 길리기아 사람인 줄 알고.
예, 삼십사 절 읽었어요? 삼십오 절 시작.
이르되 너를 포함한 사람들이 오거든 내 말을 들으리라 하고 헤롯궁에 그를 지키라 명하니라.
예, 그 하여튼 역사학자에 의하면은 로마, 로마가 전 세계를 다 식민지하고 있는데 식민지 관리자가 총독인데 유대와 시리아 쪽의 총독이 제일 권세가 막강하답니다. 그 총독이 헤롯궁에서 사도 바울을 지켜주죠. 이 세상의 모든 권세를, 능력을 다 동원해서 여러분을, 우리를 지키신다. 할렐루야. 주님 여러분을 지키시고 보위하시고 호, 저기 호위하고 하는 우리 하나님, 악한 원수 마귀의 모든 권세와 능력, 이 세상의 모든 것들을 하나님 다 타파하시고 여러분을 지키시고 왕 같은 자로 승리하신다고 믿고 오늘도 담대하게 여러분 일선 속에 나가고 학생들 공부에 학업에 로마의 시민권을 우리가 획득하기 위해서 최선을 다하는 여러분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이 세상에 우리가 볼 때 여당이다 야당이다 또 대한민국이다 일본이다 이렇게 보지 아니하고 우리가 영원한 하나님 생명의 복음을 로마까지 전하고 땅끝까지 전하는 그런 가치관과 세계관과 사명감으로 살고 악한 원수 마귀가 어떤 조직을 가지고 하더라도 하나님이 입김 한 번으로 모든 걸 물리치고 이 세상의 모든 걸 동원해서 우리를 호위하시고 보호하시는 하나님의 담대함을 갖고 선포하며 오늘도 담대하게 나아가게 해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